M2-K 요렇게 두면, 자, M-K보다는 MK가 크거나 같고 M2-K보다는 MK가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여기에는 선생님이 그림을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요놈보다는 요놈이 크고 요놈 두 개는 같다가 나왔는데, 그림을 또 어떻게 fx가 그려지냐에 따라서 요 상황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식으로 표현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의 최대 함수값하고 요 구간에서 최대 함수값은 이 전체 구간에서 있는 최대 함수값보다는 뭐다? 작거나 같다라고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자, 요 말은 무슨 말이죠? 분할 P에서 함수 F의 상합이니까 요것은 이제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죠. 자, summation i equal 1부터 n까지, 자, my 델타 xi들의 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요것을 우리가 요 n개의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k-1번째까지 직사각형들의 합에다가, 자, 요거는 뭐죠? k번째 직사각형의 넓이고, 그리고 k 플러스 1번째부터 마지막 직사각형까지의 합을 요렇게 우리가 분할했죠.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은 요 플러스 마이너스 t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xk에서 xk-1까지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요놈이 의미하는 거죠. 요 가로 안이. 이 가로 안이 뭘 얘기하는 거죠? 델타 xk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 가로 안이. 그리고 mk는 여기에서 여기 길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요 밑줄 친 부분은 우리가 아까 봤던 이 큰 사각형의 넓이죠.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해놓고 우리가 반대로 봅시다. 또 이제 분할 Q 입장에서의 함수 F의 상합은, 자, 여기에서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서로 같죠. 그죠? 그리고 요 부분도 서로 어떻다? 똑같죠. 그죠? 우리가 지금 점이 추가된 것이 K번째 구간인 요 가운데에 적당한 위치를 잡아가지고 우리가 T라고 잘랐기 때문에 요렇게 되어지죠. 그럼 우리는 요 밑에 오는 요 놈은 뭘 얘기한다? 아까 봤던 요 사각형과 요 직사각형의 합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요 앞쪽은 지금 요 놈을 얘기하는 거고, 그죠? 요 뒤쪽은 지금 요 놈을 얘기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보다시피 요 놈이 요 놈보다는 뭐다? 크거나 같죠. 그죠? 그러면 요와 같은 부등호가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요 두 개는 똑같고 요 놈이 요 놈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기 때문에 결국 이와 같은 부등호가 성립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UF, P는 결국 UF, Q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이런 결론에 도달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했던 내용을 우리가 일단 기억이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분할 P에서의 함수 F의 상합은 분할 P의 한 점을 더 추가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P의 세분할에 해당되는 QS의 함수 F의 상합은 요놈보다는 요놈이 크거나 같다, 또는 요놈이 요놈보다도 작거나 같다. 세분화를 했더니 한 점을 더 추가해서 세분화를 했더니 작거나 같아졌다. 요렇게 일단 정리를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분할 P의 세분할에 해당되는 이 세분할 Q가 뭐 한 점만 추가한다는 보장이 없죠. 그죠? 요거를 이제 임의의 점을 추가했다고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자, 요 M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임의의 값이라 했을 때에 이와 같이 T1, T2에서 TM까지 점을 추가시킨, 그죠? 분할점을 추가해가지고 우리가 세분할 Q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점 P의 모든 점과 그리고 이와 같이 M개의 점을 추가해가지고 세분할 Q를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편의상 PK라고 하는 것을 분할 P에 대한 K개의 점을 우리가 첨가한 구간 A, B의 분할이라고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P1은 점을 하나 추가했죠. 그죠? 점 P와 P1의 입장에서 이와 같은 관계죠. 그러니까 P의 점을 하나 추가했으니까 P1은 P를 포함하겠죠. 그럼 P2는 다시 요 점에, 요 P1에서 점을 하나 더 추가했으니까 요 놈은 요 놈의 또 세분할이 되어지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부등호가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 PM은 점을 M개를 추가를, 그쵸? 했다는 것을 우리가 한 분할이라면 그게 바로 세분할 Q가 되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두 놈 사이에 우리가 시행한 것이 바로 기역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점을 하나 추가했을 때에 만들어지는 P1에 대한 상합은 P의 상합보다는 그죠? 작거나 같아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P1과 P2 입장에서는 다시 요 점에 대한 요 분할에 대한 점을 하나 추가한 세분할이 P2이기 때문에 요 놈을 기준해서 또 요렇게 기역을 시행하게 되면 또 요것은 요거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이런 식으로 계속 해버리면 결국 U, F, P, M이 제일 작은 쪽에 위치하겠죠. 이게 바로 뭐죠? 바로 우리가 QS의 함수 F의 상합에 해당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분할 P에 대한 함수 F의 그쵸? 상합보다는 분할 Q에 대한 함수 F의 상합이 작거나 같아 지어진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결론에 도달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분할 P에 대해서 분할 Q가 세분할, 더 분할 간에 더 세분할되어질수록 상합은 어떻게 된다? 작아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2번은 우리가 간단하게 선생님이 직관적인 얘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뭐죠? 이제 세분할 될수록 하합은 어떻게 된다? 커진다라고 했죠. 그럼 우리가 요 분할 P 입장에서의 K번째의 구간이 요 XK-1에서 XK라고 봤어요. XK니까 요렇게 우리가 직사각형의 우리가 가로의 길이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이 구간에 대응하는 X값 중에서 제일 작은 걸 찾아야죠. 하합을 찾을 때는. 제일 작은 것은 뭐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죠. 즉, 요 놈에 해당되는 것은 MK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우리가 직사각형을 만들면 분할 P 입장에서 K번째에 놓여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요 사각형의 넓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요 가운데에 추가점을 우리가 T를 잡아가지고 분할을 이렇게 요 분할을 분할점 하나 더 추가한 것을 우리가 분할 Q라고 하면 분할 Q 입장에서는 요 구간에서의 최소 함수값은 요 놈이죠. 그죠? 요 구간에서 최소 함수값은 요 길이죠. 그죠? 그러면 각각의 무엇을 생각해 보면 직사각형의 넓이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요 넓이보다는 요 넓이와 요 넓이의 합이 더 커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P에 대한 Q가 분할 P에 대한 Q가 세분할이면 더 쪼갰다는 얘기죠. 더 쪼개게 되면 하합은 어떻게 된다? 커진다는 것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요 자세한 증명은 여러분들이 첨부 파일을 여러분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